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두 아들의 이름을 이미 지어줬는데 첫째에게 좋은 이름을 둘째가 가지고 있고 둘째에게 좋은 이름을 첫째가 가지고 있다면 서로의 이름을 바꿔줘도 괜찮을까요?
만약에 이제 이름을 지었는데 둘째 이름이 첫째에게 사주에 잘 맞는다 하면 바꿔줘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케이스는 사실은 많지는 않거든요. 둘째가 동력동자를 썼고 큰애가 그 차남이 쓰는 글자를 썼다. 이래서 이제 바꿔주는 케이스가 있는데 거기에 간과되는 부분이 사주 부분입니다. 사주. 글자의 성질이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게 합당하다면 써도 좋고요. 그게 합당하지 않다 하면 이름을 다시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개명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어렵거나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인생이 초라할 수 있습니다. 개명 비용을 막 부담스러워 한다면 그 인생이 개명 비용만큼의 인생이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 많은 부를 축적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10억을 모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0억을 모으는 사람이 있고, 10억을 모으는 인생이라 하더라도 개명 비용은 정말 큰 돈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집을 구매하면 바로 들어가 사는 사람도 있지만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자금의 여력이 없는 사람들이 있죠. 인생에 자금의 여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렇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 안 쓰게 되는데, 인테리어 하고 들어가게 되면 삶이 그렇죠, 풍요롭죠. 하루 집에 지내는 시간이 공간이 아주 편안하고 여유가 있겠죠. 그냥 이름을 개명하는 비용을 인테리어 비용이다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신다면 서로 좋다고 해서 이렇게 억지로 바꾸는 것보다는 살펴보고 가는 게 인생이 좀 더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면서 유튜브 많은 논리들이 있는데 아주 황당한 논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름 바꾸면 마치 안 되는 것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일정한 금액을 투자해서 자기 이름을 바꿔서 자기 인생을 바꾼다 하면 그것이 인생을 바꾸는 거거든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절약하고 알뜰하게 살고 검소하게 살고 하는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라는 것은 과거의 생각이고, 지금은 써야 벌고, 버니까 쓰고, 쓰니까 벌고, 이런 사이클로 가는 게 그렇죠, 맞게 가는 거거든요. 혹시 이런 케이스가 있다 하면 바꿔주는 옛날 방식대로 하지 마시고 그냥 장남에 맞는 이름, 차남에 맞는 이름 투자를 좀 해주십시오. 자녀의 미래 인생에 투자를 해서 좋은 이름을 줘주는 게 바람직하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답변이 되셨는지요?
네, 알겠습니다. 형제 이름을 뭐 바꿔주는 것도 가능은 하지만 어차피 아들들의 이름이니 그래 투자를 해서 조금 더 좋은 이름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